조금 넘을까? 안 넘을까?
은메달, 은메달.
은메달.
은메달, 은메달.
130 안 돼요. 130, 7, 8, 131, 2.
빵만큼해 지금.
초반에 저도 한 표.
수많은 만세기를 먹어치웠을 사수대 터줏대감. 그 체구와 길이는 이미 내 마음속에서는 금메달감이다.
아유, 드디어 나왔네. 지금 빵이 엄청 큰데 센치는 많이는 안 될 것 같아. 우리 추 작가님 한 잔 좀 부탁드립니다. 사이즈를 재봅시다. 134 해줘.
몇 해주라고요?
134 해줘. 야, 되잖아, 134.
0점 맞아요? 확실해요?
맞아요, 맞아요, 이게. 140 넘는 거 아니면 의미 없어, 이거. 역시, 그러지 마. 됐어요. 그래, 고맙다. 진짜 고맙다. 나줘도 살까? 우리 최 선장님이 혀를 찔러가지고 <laughs> 피가 나고 있어. 고맙다. 지금 이런 녀석들이 득실득실해요. 아까 입질 받은 녀석은 이보다 조금 더 셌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그 이후로 제가 좀 쫄아서 드랙을 조금 풀어놨거든. 기분 너무 좋습니다. 이 맛에 낚시하는 것 같아, 진짜. 이 짜릿함은, 이 병도 낫게 할 정도예요. 정말 좋아요. 많이 좋아.
이 영광을 빵그레어 최선장께 바칩니다. Yes, 그램퍼스.
끝날물에 찾아온 사수대 대부시리. Yes! 그램파스!
금메달 받기 힘드네. 이번에 배질이 환상이었어. 최 선장, 배질이 환상이었어.
선장의 배 컨트롤에 따라 녀석들을 배에 올릴 수도 그렇지 못할 수도 있다. 그 온전한 몫은 angler와 선장의 호흡이며 한 번의 기회를 어떻게 살리는가가 빅게임 낚시의 묘미라고 할 수 있다. 우리에게는 그 기회조차도 많지 않기에 그 기회를 살리기 위한 준비가 필요하다.
아, 여기서 받으면 아까처럼 똑같이 되는데.
바닥 지형의 숙지, 그리고 그 데이터에 의지한 랜딩 계획, 그리고 대물과의 파이팅에서 이길 수 있는 태클. 이 모든 것이 잘 맞아야 함은 당연하다. 그리고 같은 자리에서 다시 들어온 입질.
오! 바이트! 야! 야! 어! 어?
스풀을 손으로 잡고 있음에도 풀려나가는 드랙. 다시 한번 내 심장이 빠르게 뛴다. 이 녀석도 비거리다.
아까랑 사이즈가 비슷해. 거의 똑같은 자리.
조금 전과 같은 곳에서 입질을 받았지만 빠른 조류 때문에 높은 여등을 넘어야 할 상황. 녀석이 여등을 감지 못하게 빨리 녀석을 띄워야 한다.
아까랑 똑같은 위치. 조금 작은 것 같기도 하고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쇼크리더. 얘도 크다. 자, 나이스. 손 조심. 도와줘, 도와줘. 종을 도와줘. 아까보다 조금 크다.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열을 넘겨야 되니까. 그렇다고 해서 안 땡기면 터지고, 이게 또 너무 빠르면 텐션이 풀려갖고 빠져버리고. 15네.
135. 자, 135cm. 사수도 부실입니다. 이 녀석도 빵이 어마어마해요. 지금 이제 좀 파이팅 넘치게 팽팽하게 이제 끌어와야 되는데, 사실 여기 여가 얕아서 선장님이 배질 없이는 이거를 먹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앞쪽으로 이제 텐션만 유지하면서 배를 앞으로 끕니다. 그러면서 이 라인을 최대한 감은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파이팅하는 그런 시스템으로 하고 있어요. 상당히 크죠? 상당히 크고 우람합니다. 근데 역시나 금메달 따는 거 정말 어려워요. 지금 오늘 은메달 2개, 134, 135. 한 번 더 노력해 보겠습니다. 진짜 바랍니다. 오늘 금메달 하나만 꼭 따고 가고 싶어요. 여기는 사수도 그램퍼스. Yes.
당찬 힘을 보여준 135cm의 사수대 대부시리. Yes! 그램퍼스!
지금 보면은 나이스! 여 올라타는 부분에서 계속 입질이 들어와요. 그러니까 올라가는 부분에서 그쪽에 이제 베이트들도 항상 뛰어다니고, 예, 큰 것들도 가서 베이트를 사냥을 하고, 만색이 한 40cm, 50cm 되는 녀석들이 10마리, 15마리씩 다 도망간단 말이죠. 그러니까 뒤에서 이런 130 넘는, 130cm 넘는 애들이 그렇게 쫓아오니 무섭지. 나라도 무섭겠어요. 생명의 위협을 느끼겠어.
뒤에도 바이트가 됐는데 여기가 여가 얕아서 먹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잘 올렸으면 좋겠네. 오늘 같은 날이 1년에 몇 번 없는 날인데 유난히 사수도에는 오늘 같은 날이 많습니다. 제가 아직 사수도에서 140 넘는 녀석을 못 넘겼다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오늘도 계속 계속 한 4cm, 5cm씩 모자르니까 자꾸 약이 오르네요, 정말. 내일도 촬영 날인데 대박 예상합니다. 내일은 사이즈가 더 클 거예요, 진짜로. 멋있는 하루. 자, 이제 배를 다시 한번 올려야 될 것 같아. 오유, 저기도 크네.
네?
인터뷰 한번 하지.
아니요. 여기다 올려봐.
응?
본인 기록 몇이에요?
1m 25.
네? 네.
이제 본격적으로 조류가 흐르기 시작하고 덩달아 녀석들의 활성도도 좋아진 상황.
릴리즈.
끝날 물, 예보보다 잔잔한 바다는 녀석들의 활동이, 그리고 녀석들에게는 루어의 움직임이 더 잘 보일 것임에 틀림이 없다.
응?
또 한 번의 입질이 기대되는 상황.
아야! 자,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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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오, 먹었다! 먹었다! 오, 씨. 응? 금메달?
네, 그냥.
아우! 안 잡았어, 안 잡았어.
먹었다! 조심히.
그랜파스! 예!